이것도 아이의 탓을 하지 않고 아이가 원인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고 환경에서부터 오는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하는 파트인데요. 어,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아이가 정리를 잘 안 해요. 그러니까 정리를 잘 안 하고 그리고 뭐 원래 있는 위치에 잘 두지 않고 막 이렇게 막 섞어버린다는 거죠. 이런 일들을 좀 이제 오늘은 좀 구체적이게 설명을 좀 드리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인, 그리고 어떤 일들 때문에 생길 수 있는지, 그럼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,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아기 때 영, 삼 세와 삼, 육 세의 어프로치 방식이 매우 다를 수 있어요. 오늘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요. 이거를 얘기를 할 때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민감기에 대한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또 경향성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. 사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의 내용은 빼고 그냥 간단한 맥락만, 민감기는 민감기다, 뭐 경향성은 경향성이다, 이렇게 간단한 맥락만 설명을 드리는데, 사실 이것들을 진짜 깊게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질서의 민감기거든요. 질서를 지키고자 하는 경향성도 존재하고요. 인간은 당연히 질서를 완벽하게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예를 들어 민준이가 한 십오 개월이에요. 근데 부엌에 들어갔더니 부엌이 어떤 공간인지 몰라요. 근데 내가 이 느낌으로 아는 거죠. 또는 방에 들어갔는데 방이 어떤 느낌으로 내가 잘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걸 감각적으로 느끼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밖에 나와서 거실에 있는데 거실은 엄마 아빠랑 같이 편안하게 있는 공간이라는 걸 감각적으로 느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질서의 영역에 있어서는 아이가 안정감을 느끼고 아니면 본래 위치를 찾아가는 이런 것들이 질서의 민감기 또는 경향성이 굉장히 중요한 단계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 것을 만지는 걸 굉장히 싫어하고 원래 있었던 위치에 있었던 게 굉장히 중요하고, 그래서 예전에 마리아 몬테소리 여사가 어떤 이제 기관을 방문을 했는데 한 여자 애기 엄마가 오 개월 여자 이렇게 안고 있었어요. 근데 이 오 개월 여자아이가 갑자기 어, 아무 이유 없이 엄청 우는 거예요. 근데 이 마리아 몬테소리 여사가 아이를 이렇게 꾸준히 관찰을 해보니까 원인을 발견했어요. 그 원인이 뭐였냐면 밑에 있던 자켓이 하나 있었는데 그 자켓을 본래 누군가가 이렇게 입는 거였어요. 근데 그걸 갑자기 팔에 이렇게 걸치니까 그 아이가 갑자기 엄청, 갑자기 엄청 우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관찰을 하고 면밀히 분석을 해보니까 이 아이는 본래 이게 이렇게 입는 것인데 걸쳐진 것 자체가 굉장히 불안하고 질서가 무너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부엌에서 예를 들어 아이가 막 문을 막 다 열어보잖아요. 그러면 문을 열어봤을 때 거기 안에 있는 뭐 냄비도 꺼내고 그릇도 꺼내고 막 위험하지 않은 것들 막 다 꺼낼 수 있게 예를 들어 둔다고 쳐요.
그러면 아이가 정말 신기하게도 거기 있는 것들을 막 헤집어 놓고 막 들여보고 얼굴 담아보고 막 먹어보기도 하고 막 다 만져봐요. 근데 그거를 그냥 둬야 됩니다. 근데 그런 걸 뒀을 때 아이가 아, 무질서의 저 이런 것들의 개념이 아니고요. 아이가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을 탐색하고 탐구한 친구들은 이 안에를 더 이상 보지 않아도 안정감을 느껴요. 그래서 아이가 안정감 있는 아이가 될 수 있게끔 하려면 모든 사물들을 실제로 다 열어보고 탐색해보고 만져볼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사물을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선정을 하거나 선택을 하는 모든 위치의 것들은 우리 아이 연령에 다 높이가 맞아야 돼요. 예를 들어 아이가 막 팔 개월이다. 그럼 일 단장 쓰셔야 되고요. 십오 개월이다. 그럼 이 단장 쓰셔야 돼요. 근데 이거를 웬만하면 위치를 바꾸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단장 높이의 교구장을 저기 뒀어요. 근데 거기에는 딱 교구가 여섯 개, 여덟 개, 뭐 아홉 개밖에 없어요. 그러면 아이가 원래 있었던 위치를 기억하거든요. 왜냐면 질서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내가 원래 있었던 위치를 바꾸는 건 별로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 원래 있었기 때문에 다시 그 자리로 원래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교구장 일, 이 단장 사지 않습니다. 일단 육 단, 칠 단, 막 팔 단 해가지고 가정환경 벽에다가 막 책장을 쫙 세워놔요. 그리고 거기에다가 교구장 안에 교구랑 책이랑 뭐 이것 등등 막 해가지고 종류별로 섞어놔요. 그래서 제가 여러 가정들을 보면 예를 들어 책도 있고 장난감도 바구니 안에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교구도 다 한꺼번에 다 모여져 있고, 그러니까 정리를 못 하는 거예요. 안 하는 게 아니라. 이게 질서에 명확하게 분리되어 있는 이런 굉장히 중요한 시기 때는 원래 있었던 그 자리로 다시 회복 탄력성이 있어서 이전 단계로 다시 돌아가려고 한단 말이에요. 아이가 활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 원래 있었던 위치를 찾아가고 싶은데 이 질서가 무너진 환경에서 너무나도 매번 위치가 달라지고 너무나도 뭐가 뭔지 모르겠고 내 키랑 너무 달라. 내 키는 아직 육십 센티미터, 칠십 센티미터 밖에 안 됐는데 교구장은 막 이백 센티미터, 막 이 미터 이러니까 아이가 절대적으로 그걸 스스로 가지고 가서 올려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정리를 정말 잘하고 그리고 막 정리를 혼자서 막 매번 해왔던 친구들을 보게 되면요, 엄마가 이거 정리해보자, 정리할까? 정리하는 막 노래를 부르고, 아, 얘가 추우니까 이제 겨울이니까 집에 들어가야 돼 하면서 막 의인화를 하거나 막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아이가 당연히 내가 활동을 하고 나면 결과까지 책임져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질서가 무너지지 않는 무질서한 환경이 아니라면 아이는 당연히 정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집에 갔는데 화장실이 없어요. 집에 갔는데 부엌이 없어요. 그냥 다 통일되어 있어요. 그냥 다 트여져 있어요. 벽도 없어요. 그러면 내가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인지 정확하게 구분이 안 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집에 가보면 집이 그런 공간이 되어 있어요. 책, 뭐 교구, 장난감, 일상, 그리고 뭐 부엌 활동 이런 게 전혀 분리가 되어 있지 않고 아이들의 물건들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한 곳에 여기에다가 섹션을 모아놔가지고 교구랑 장난감이랑 책이랑 이걸 한꺼번에 다 넣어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이가 이걸 어디에다가 놓고 어디에다가 정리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. 그래서 이것도 같은 맥락이에요. 우리 아이가 본래 정리를 안 하는 아이가 아니라 정리를 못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성장했던 거예요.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환경적 배려는 뭐가 있냐면, 일단 일 차적으로 이 아이를 관찰해 봐야겠죠. 아이를 관찰했는데 아이가 막 손에 힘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막 잘 잡아요. 근데 이게 보통 쟁반에 담아놔야 이게 무질서하게 운반되거나 아니면 바구니 이런 데 담아놓으면 막 다 쏟고 다니잖아요. 그래서 무질서하게 담아놓지 않고 명확하게 이걸 분리를 해가지고 요거는 이 영역에서 쓰는 거야, 이거는 이 활동할 때 쓰는 거야 라고 섹션을 정확하게 구분 지어 놔야 돼요. 예를 들어 언어하는 섹션에는 언어 활동을 왼쪽에서 오른쪽 순서로 쟁반에 담아서 놓고 저쪽에, 그리고 일상활동하는 거는 부엌 근처에 일 단장이나 이 단장을 놓고 정확하게 쟁반에 담아서 분류하고, 그리고 다른 섹션에도 똑같이 그렇게 다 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손 씻기 테이블, 설거지 테이블, 빨래하기 테이블 이런 것들 만들 때요, 다 색상을 코딩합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일률적으로 다 매칭한단 말이죠. 예를 들어 빨간색이면 전부 다 빨간색, 초록색이면 전부 다 초록색. 이런 무질서를 애초에 질서 단계로 아이가 고착화될 수 있는 과정이 환경 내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색상의 분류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굉장히 심플한데 매력적이면서도 원래 그 위치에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그게 굉장히 낮아야 돼요. 그래서 수교육을 할 때도요, 색깔이 빨간색이랑 파란색으로 천 단위가 넘어갈 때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요. 초록색으로. 근데 이런 것들이 바뀌는 것들도 이게 질서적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아이가 막 정리를 잘 안 해요. 그러면 정리해야지, 정리하면 착한 아이지, 정리 안 하면 도깨비가 잡아갈 거예요. 이런 어, 무의미한, 그리고 실제 현, 현재 존재하지 않는, 현실의 애착을 만들지 않는 이런 일들을 반복하게 되면 오히려 아이가 더 정리를 안 할 가능성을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아이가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어, 기회를 얻고 천천히 조심히 만지면서 원래 위치로 돌아가게 하려면 일단 우리 집부터 스캔을 한번 해보세요. 아, 이 환경이 진짜 우리 아이가 정리를 할 수 있는 환경이었나? 책은 어디에 꽂혀 있지? 어, 교구는 어디에 위치해 있지? 원래 있었던 위치들은 다 어디인지 엄마가 다 구체적으로, 아빠가 구체적으로 다 기록해보고 위치를 다 분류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다 낮은 장과 아이에게 눈높이로 맞춰서 하나하나 바꿔보고 세팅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아이가 정리를 안 한다. 그러면 일 차적으로 관찰하고, 이 차적으로 집 정리해보고, 삼 차적으로는 새로 다시 관찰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기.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.
자, 그래서 오늘은 정리를 안 하는 아이에 대한 것들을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고요. 이렇게 집을 좀 개선해 보시고 만약 궁금한 게 있으시면 여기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구체적으로 좀 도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